많은 이들이 신앙을 가졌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성공을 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보다 남들보다 더 많은 이득을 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좇아야 할 것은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티켓이 아닙니다. 복음은 두 가지 놀라운 실제적인 능력을 가집니다. 첫째, 복음은 우리를 진짜 의인으로 바꿉니다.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만듭니다. 둘째, 복음은 우리의 위치를 회복시킵니다. 우리는 타락 전 아담이 가졌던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존귀한 위치를 다시 회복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했듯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천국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복음을 어떻게 소유하고 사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빠르고 강력한 길은 바로 말씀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선포함으로 동물의 이름을 지었고 창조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예수님도 아버지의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병든 자를 고치고 천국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우리의 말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완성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머리로만 알고 있지 마십시오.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십시오. 나는 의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대리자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대로 말할 때 복음의 능력이 당신 자신과 당신의 삶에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